안녕하십니까. 경남대학교 작업치료학과 차수민입니다. 먼저 이러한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여 발표할 기회를 주심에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최근 고령자 치매 작업치료 학회지에 게재된 지역사회 인지기능장애 노인을 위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기반 인지훈련 컨텐츠 효과 검증 연구입니다. 서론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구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천오십 년에는 약 십오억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화에 따른 경도인지장애 및 치매 유병률 증가는 노인의 독립적인 일상생활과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보건의료 비용 부담을 가중시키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인지기능장애는 조기 발견 및 예방적 접근이 필수적이며 방치 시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효과적인 인지중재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기존 지필형 인지훈련은 접근성이 좋지만 반복 학습에 대한 흥미 저하, 개인화 한계, 장소 및 시간 제약, 학습 강도 조절 어려움 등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기반 인지훈련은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며 시간과 공간 제약 없이 개인 맞춤형 훈련이 가능하고 피드백 제공 및 동기부여의 효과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비대면 모바일 인지훈련의 필요성이 가속화되었으며 이는 지속 가능한 고령자 건강관리를 위한 필수 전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기반 인지훈련 앱은 기억력, 주의력 등 특정 인지 영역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으며 난이도 조절과 일상생활 수행 능력 향상에도 기여할 가능성이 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연구가 앱 개발 과정이나 사용자 만족도 조사에 국한되었고 실제 적용 후 효과성을 체계적으로 검증한 연구는 부족했습니다. 또한 많은 기존 앱들이 제한된 인지 하위 영역만을 다루거나 고령자 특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않아 사용성과 접근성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본 연구는 지역사회 거주 인지기능장애 노인을 대상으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기반 인지훈련 효과를 검증하고 그 임상적 유용성과 적용 가능성을 실증적으로 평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특히 지필형 워크북과 동일한 컨텐츠를 모바일 환경에서 제공하여 매체 차이에 따른 효과를 비교함으로써 지역사회 중심의 디지털 인지중재 모델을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연구 가설은 실험군과 대조군 간의 전반적 인지기능, 수단적 일상생활 수행능력, 우울 정도 변화에 차이가 있을 것이라는 세 가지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본 연구는 비동등성 대조군 전후 설계를 적용하였습니다. 연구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 일까지 부산 및 울산 지역 치매 안심센터 이용자 중 경도인지장애 또는 경증 치매 진단을 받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총 육십 명으로 실험군 삼십 명, 대조군 삼십 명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모든 평가 및 중재는 임상 경력 삼 년 이상의 작업치료사가 동일한 절차로 수행하였습니다.
연구 절차는 다음 그림 일과 같습니다. 참여자 모집 이후 실험군과 대조군으로 나뉘어 사전평가, 중재, 사후평가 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중재는 크게 기관 중재와 가정 중재로 나뉘었습니다. 기관 중재는 총 팔 주간 주 일 회 육십 분씩 인지영역 기반 인지훈련 워크북을 활용하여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 동일하게 진행하였습니다. 가정중재의 경우 실험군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인 Daily Cognitraining을, 대조군은 집필형 일상생활활동 기반 인지훈련 워크북을 총 팔 주간 주 오 회 이십 분씩 진행하였습니다. 모든 대상자에 대해 중재 전후 인지기능, 수단적 일상생활 수행능력, 우울 수준을 평가하였습니다. 평가 도구로는 씨디알, CIST, 로카-G, 케이아이에이디엘, 지디에스케이를 사용했습니다. 중재 도구로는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 인지영역 기반 인지훈련 워크북을 사용했고, 대조군은 일상생활활동 기반 인지훈련, 인지훈련 워크북을, 실험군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기반 Daily Cognitraining을 적용했습니다. 다음은 실험군에 적용한 가정중재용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인 Daily Cognitraining의 화면 일부입니다. 문제풀이 수행 여부, 시도 횟수, 재시도 여부 등을 기록하는 기능을 제공하여 보호자나 전문가가 훈련 참여도 및 진행사항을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고령자 친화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음성 안내 기능과 간편한 조작 방식을 통해 중등도 이상의 인지기능 장애를 가진 노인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자료 분석은 에스피에스에스 이십오 점 영 버전을 활용하였으며 정규성 가정이 충족되지 않아 비모수 통계 방법을 적용하였습니다. 각 집단의 사전 사후 변화는 윌콕슨 순위 검정을, 두 집단 간 변화량 비교는 맨 휘트니 U 검정을 사용하였습니다. 효과 크기는 검정 통계량을 표본수로 나눈 값으로 산출하였으며 유의수준 알파는 점 영오로 설정하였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으로 실험군의 평균 연령은 칠십칠 점 육삼 세, 대조군은 팔십일 점 삼삼 세였으며 성별 분포는 실험군에서 여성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 대조군에서는 남성이 오십삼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치매 중등도를 나타내는 씨디알, 씨디알 결과 실험군은 씨디알 영 점 오가 육십 점 영 퍼센트, 일 점 영이 사십 퍼센트였고 대조군은 씨디알 영 점 오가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일 점 영이 삼십삼 점 영, 삼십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인지기능 선별검사 CIST 평균 점수는 실험군은 십구 점 이칠 점, 대조군은 이십일 점 오칠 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지기능 변화 및 그룹, 그룹 간 비교 결과입니다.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 로카지 총점에서 유의미한 향상을 보였습니다. 특히 실험군의 변화량은 대조군에 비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더 컸으며, 이는 모바일 앱 기반 훈련의 효과를 보여줍니다. 하위 항목 중 기억력과 집중력에서 실험군의 향상이 대조군보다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두드러졌습니다. 반면 대조군은 기억력, 집중력을 제외한 일부 항목에서만 통계적으로, 통계적 변화가 제한적이었고 집중력에서는 변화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실험군은 모든 하위 항목에서 사전, 사후 비교 결과 유의미한 향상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기반 인지훈련이 인지기능 전반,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효과적임을 시사합니다. 다음은 수단적 일상생활 수행능력 변화 및 그룹 간 비교 결과입니다. 실험군은 사전 평균 영 점 육영 점에서 사후 영 점 오일 점으로 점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습니다. 점수가 낮을수록 일상생활, 수단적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 높음을 의미하므로 이는 실험군의 수단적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 향상되었음을 나타냅니다. 반면 대조군은 소폭 감소했지만 통계적으로 유의한 변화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두 집단 간 변화량 비교에서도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모바일 기반 인지훈련이 실험군의 수단적 일상생활 수행 능력 향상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지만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통계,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없었습니다. 다음은 우울 수준 변화 및 그룹 간 비교 결과입니다. 실험군의 우울 수준은 사전 십육 점 이칠 점에서 사후 십사 점 육영 점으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감소를 보였습니다. 이는 모바일 기반 인지훈련이 우울 감소에 긍정적으로 기여했음을 시사합니다. 대조군 역시 십이 점 육삼 점에서 사후 십일 점 사삼 점으로 유의, 유의한 감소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두 집단 간 변화량을 비교한 결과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기반 인지훈련은 실험군 내 우울 수준을 유의하게 개선했으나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집단 간 유의미한 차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고찰입니다. 모바일 기반 인지훈련 효과를 입증한 결과, 결과 실험군은 인지기능 총점 및 기억력, 집중력 등 중-, 중요한 인지 영역에서 대조군 대비 유의미한 향상을 보였으며 이는 선행 연구들과 일관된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본 연구는 동일 컨텐츠를 집필함과 모바일 앱의 다른 매체로 제공하여 전달 매체에 따른 효과 차이와 비대면 실용성을 검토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워크북 기반 컨텐츠를 모바일 환경에 맞게 구성하여 컨텐츠 일관성을 유지하고 중재 지속성, 접근성, 확장성을 높일 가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특정 인지 영역 향상에 집중했던 기존 연구의 한계를 넘어 인지기능 향상이 일상생활 활동 수행 능력 개선으로 전이되는지를 검토하였습니다. 실생활 장면을 반영한 일상생활 활동 기반 과제를 워크북과 모바일 앱에 통합하여 훈련 내용과 실제 생활 적용 간 괴리를 해소하려 시도하였습니다. 실험군에서 인지기능뿐만 아니라 수단적 일상생활 수행 능력에서도 개선을 보여 모바일 기반 인지훈련이 실생활 기능으로 전이되었음을, 전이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실험군 내 아이에이디엘 및 우울 수준은 향상되었으나 대조군과의 비교에서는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는 대조군도 치매안심센터에서 지필형 인지훈련을 제공받아 최소 수준의 인지자극이 지속적으로 제공되었기 때문에 효과 차이가 상쇄되었음을, 상쇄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울 수준은 다양한 심리사회적 요인의 영향을 받, 받으므로 단일 중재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인지기능, 일상생활활동, 우울 간의 삼 자 연계 관점을 고려한 중재 방향을, 방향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난이도 조절, 음성 안내, 직관적 인터페이스 등 사용자 중심 요소를 반영하여 적용 가능성과 수용성을 높였습니다. 비대면 상황에서도 중재 지속성과 확장성 확보의 기반이 되며 지역사회 기반 인지중재 전략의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일상생활 활동 기반 인지훈련과 모바일 연계 적용은 Aging in Place 지원을 위한 핵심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제한 및 제언입니다. 본 연구는 팔 주라는 짧은 중재 기간과 특정 지역에 국한된 연구 대상이라는 제한점을 가집니다. 또한 양적 지표 중심의 분석으로 질적 데이터가 부족했습니다. 향후 연구에서는 중재 기간을 확대하여 장기 효과 검증을 하고 다양한 지역 및 인지기능 수준 노인 대상으로 적용 범위를 확대할 것을 제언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요소, 정서 지원 기능, 개인 맞춤형 에이아이 피드백 시스템 등을 통합하여 삶의 질 개선 및 사회 참여 확대까지 포괄하는 종합적 인지중재 프로그램으로 발전이 필요합니다. 결론입니다. 모바일 기반 인지훈련은 인지기능 향상에 효과적이며 수단적 일상생활 활동 및 우울 수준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습니다. 일상생활 활동 기반 인지훈련을 연계하여 훈련 효과의 일반화를 실현하고 실, 실제 생활 수행 능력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지필형 훈련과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통합으로 접근성과 훈련 지속성을 높였으며 비대면 환경에서도 실용적으로 적용 가능한 인지중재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본 연구는 지역사회 고령자 건강 증진 및 보건의료 비용 절감을 위한 유용한 방안이 될 수 있으며 향후 장기적 효과 검증 및 통합적 인지중재 프로그램 개발이 필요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